술 한잔에 시 한수, 그곳엔 정자가 있었네. 시름을 씻다. 탁사정. 제천시에서 원주시를 잇는 오 번 국도변에 위치한 탁사정은 백사장과 맑은 물, 노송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계곡으로 제천 구경의 하나이다. 천오백육십팔 년에 제주수사 이묵룡이 고향에 돌아올 때 해송 여덟 그루를 가져와 이곳에 심고 정자를 지으니 이를 팔송정이라 하였다. 세월이 흘러 쇠락한 정자를 후손인 윤근이 천구백이십오 년 다시 세웠으며 의병 좌군장 원규산이 탁사정이라 이름 지었다. 탁사정은 중국 초나라 때 굴원이 지은 어부사에 맑은 물에 갓끈을 씻고 흐린 물에 발을 씻는다라는 시구에서 이름을 지었다. 푸른 소나무 사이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떨어질 듯 깎아지른 절벽 위에 서 있는 정자에 오르면 한 폭의 그림을 보는 듯한 계곡의 풍경이 한눈에 들어온다.